굉장히 고장도 없고 잘 쓰고 편해서 저는 뭐 비싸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나무방제 노즐이 있는데 요것도 제가 사용한 지는 몇 년이 되었는데 높이까지 나무 꼭대기까지 분사가 잘 되었습니다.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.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었고 효과적이었습니다. 효과적이었는데 농사철이 끝나는 가을쯤에는 분무기를 완전히 세척하여 수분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말린 다음 먼지가 없는 창고 등에 보관을 잘 하고, 그 다음에 배터리는 그냥 두면은 방전될 수도 있기 때문에 3, 4개월에 한 번 정도 충전을 겨울에도 해줬습니다. 자, 이 아사바를 제가 이제 말고 나서부터는 계속해서 이 분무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가격은 좀 비쌉니다. 가격은 다른 분무기, 한국 분무기에 비해서 한 3배 정도 비싼데 굉장히 고장도 없고 잘 쓰고 편해서 저는 뭐 비싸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